안녕하세요. 넘버원 부동산 채널 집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넓은 쓰리룸 신축매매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주차장, 현관보안, 씨씨티비 등 각종 보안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영상 끝에 매물 상세 설명이 있으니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선 현관 앞 일괄 소등 등을 지나 안쪽으로 들어서면 네 칸짜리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넓은 신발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소음과 냉기를 막아줄 미닫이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거실은 통창으로 개방감을 높이고 채광이 좋으며 티비장 자리와 소파 자리 간격이 넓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촬영 세대는 일 층이고 높은 층도 남아 있습니다. 영상에는 잘 안 보이지만 거실과 주방 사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넓은 냉장고 자리를 지나 환기창, 싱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하부 수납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주방 옆 넓은 다용도실에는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자리까지 따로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합니다. 다용도실은 이처럼 통하는 문이 하나 더 있어서 공간 활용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안방입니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 예정이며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 안쪽으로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처럼 화장대를 놓으실 수 있는 파우더룸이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반대로 열면 부부 욕실이 나옵니다. 부부 욕실은 환기창도 있고 샤워도 가능하며 사용하실 때를 제외하고는 문을 파우더룸 쪽으로 열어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은 옷장, 책상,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넓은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작은 방 역시 중간방과 크기가 비슷하여 공간 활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거실 욕실은 깔끔한 타일로 시공해 두었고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넓게 빠졌습니다.
마지막 매물 상세 설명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과 파우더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총 두 동 사 층 건물로 열여섯 세대가 있고 이제 막 분양을 시작하여 층수 선택이 가능하시니 서둘러 구경 오길 추천드립니다. 포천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으며 새로 개통될 칠 호선 포천시청역이 가까이 있어서 매우 교통이 훌륭합니다. 또한 산책로, 시청, 종합운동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어 생활환경이 좋습니다. 엘리베이터와 넓은 주차장은 물론이고 보안 시스템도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각종 문의사항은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얻어 더욱더 다양한 매물 소개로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